안녕하십니까. 인사 좀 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아파트의 가치와 가격을 올려드리는 명품아파트위원회. 지난 방송에 충청도령이 대타로 뛰는 걸 보고서 조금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셨는데, 어, 내가 그쪽 분야 전문가인데 시설 쪽은 <laughs> 아깝다라는 얘기를, 뭐 그거 보면서 아쉬운 점이나 혹시 좀 더 추가해서 얘기하고 싶었던 거 있었나요?
네, 봤습니다. 네, 네. 뭐, 뭐죠? 아, <laughs> 아, 예. 아, 아니요. 뭐, 아니요.
층간소음의 구조적인 문제 없어요?
없습니다.
저는 발견했어요. <laughs> 이건 거의 사과 방송인데, 어, 이백오십 밀리미터라고 하는 규격이 있었거든.
네, 네.
어, 저희가 그거를 이 점 오 센티미터라고 했는데 이십오 센티미터였다는 이런 멍청한 산수를 잘못해가지고 네, 이백오십 밀리미터라고 했는데, 근데 그럴 수 있는데 이거를, 이거를 제가 찾은 게 아니라, 어, 누가 연락이 와가지고 얘기해서 엄청 창피했다는.
어, 뭐, 그럴 수도 있죠, 뭐, 그거는. 알아서, 알아서 듣 <laughs> 네. 어,
그러니까 신발이 이백오십 밀리미터면 이백이십오 센티미터잖아.
어,
이, 이, 이십, 이 점 오 센티미터는 아닌데, 그래서 그거는 아마 좀 수정으로 한번 올릴 것 같고요.
그쵸.
앞으로는 좀 숫자적인 것도 확인을 하면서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지난 방송에 이어서 지난 방송에서 얘기를 채 못했던 게 아파트 누수입니다. 누수.
예.
아파트 누수에 대해서 뭐 본인이 직접 경험하거나 누수에 대한 어떤 아파트 누수에 대한 가치 철학이 있습니까?
음. 사실은 그 누수가 발생하면 좀 뭔가 되게 황당하고, 그치, 예.
그렇지. 음, 황당, 진짜 황당해.
그리고 이거를 뭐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사실 뭐 인터넷 검색부터 시- 하게 되고, 예.
음. <laughs> 아, 이날 검색 먼저 하는구나.
그쵸. 요즘에는 뭐 이제 뭐 무슨 문제만 발생하면 인터넷부터 찾아보고 그런 다음에 이제 뭐 관리소에 이제 민원이라고 할 수도 있고 아무튼 뭐 그쪽에 의지하는 경향이 많이 있는데 그래도 알고 뭔가 이제 그 대처하는 거랑 아무것도 모르는 채 뭐 이렇게 예, 이렇게 의존하는 거랑 네, 다르죠.
어, 아, 그렇구나. 그렇지. 음, 음, 음. 무작정 다르지.
그래서
어, 좋은 얘기네요. 일단은 스터디가 좀 필요하겠네.
예. 그쵸. 이게 그런 게 있더라고요. 결로에 의한 그 예, 그런 이제 물이 차가지고 뭔가 이제 그 피해가 발생되는 사례가 있고 위에 뭐 누수에 의해서
아유, 좋은 말 한다. 어, 어, 좋아, 좋아. 결로. 예, 예, 예. 그치. 누수에 의한 게 있고.
예, 피해가 발생하는 사례 뭐 이런 경우도 있고 그리고 뭐 외부 균열에 의해서 발생되느냐 아니면은 뭐 난방 아니면 욕실 이런 뭐 방수 처리가 안 돼서 예, 누수가 될 경우도 있고 그리고
맞아요. 어, 어, 그렇지. 음. 어우, 이거 공부 많이 해왔네. 어, 약간 위기의식을 느낀 것 같은데? <laughs> 되게 열심히 해왔는데? 어, 이거 너무 날라리동대표의 이미지 안 맞아.
예, 그리고
예.
어, 배, 배, 예.
그렇게 계속 보자.
또 한 가지는 이제 배관.
예. 아우, 야, 아, 고급 단어도 계속 나오네요.
예, 배관에 이제 이, 예, 이음새가 뭔가 이제 불량이 있거나 노후가 돼가지고 뭔가 이제 크랙이 발생해서 그 배관에서 물이 새는 경우도 있고, 뭐 경우는 다양한데 그거를 이제 직접 뭔가 그 원인을 찾아내기보다는 일단 예, 뭐 관리소에 뭐 문의를 했을 때 전문가를 일단은 뭐 부르게 되죠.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음, 음, 그렇지, 그렇지. 맞아요.
그 전문가는 이제 누수 탐지, 어디서 이제 원인이 발생됐느냐, 그걸 이제 찾아주시는 전문가분이 계세요.
음, 그렇지. 음, 오, 예. 예,
와가지고 이제 찾아주시고 어, 그 원인에 따라서 이 배상을 어떻게 해야 될지 뭐 이렇게 이제 처리가 되는 프로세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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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거 정리를 잘 해왔네.
예.
마, 마치겠습니다. <laughs> 일단은 이 누수 물- 문제 관련돼서는 저희 명품아파트위원회에서 또 고무적인 게 댓글이 달렸습니다. 댓글. 예.
어.
정종티비께서 댓글을 달아주셔가지고 이천이십 년 팔월에서 시월까지 천장 누수가 있었다.
예.
여기 자막으로 나가겠지만.
예.
근데 시월 이후에는 이제 누수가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참 웃긴데 팔월에서 시월에 누수가 있다가 갑자기 뭐 고친 것도 없는데 누수가 땅 끊겼어.
음.
그래서 윗집 이제 관리소에서 얘기하고 자기가 이제 윗집에도 얘기하고 했더니 윗집은 누수 전문가가 와서 이제 보더니 윗집 문제가 아니다.
아, 비가 새나 보다.
어, 뭐 그럴 수도 있고. 그러더니 아파트 문제인 것 같다 그래서 관리소에다 얘기했더니 관리소 뭐라 그럴 것 같아요.
예.
우리 문제가 <laughs> 아니다.
아니 뭐 그, 그런 답변을 하시면 좀 안 될 것 같고.
말씀하신 것처럼 일단은 그 관리소에다 얘기를 드려야 되고, 지금 보면은 이 정종티비 분도 진행된 메일을 하나를 보내주시기로는 했는데, 어, 관리소에다가 얘기를 해서 이 누수 전문가가 따로 가면 안 돼. 관리소와 누수 전문가가 같이 가서 검사를 해서 그 의견들을 서로 협의를 해야지, 관리사무소 따로 오고 누수 전문가 따로 오고 해가지고 하면은 서로 다른 말만 하고 합의가 안 돼, 합의가.
음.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윗집에 문제가 있잖아요. 그럼 윗집에서도 누수 전문가를 부를 수 있어요. 저도 불러야 돼요.
그쵸. 예.
양쪽에서 크로스 체크가 안 되면 윗집은 윗집에 유리한 대로 나올 수도 있다니까.
그쵸, 그쵸.
아닐 것 같은데 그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뭐 <clears throat> 교통사고 났을 때 각, 그쵸.
양쪽이 다 오지.
각자의 보험사에서 와서 이제 둘 다 양방이 체크를 하잖아요.
그렇지.
그런 식이겠네요.
그게 제일 이상적이에요. 보통은 그러니까 누수라고 하는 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굉장히 그 구조적으로 단순한 누수는 대충 보면 의견이 맞아요. 근데 지금 이 우리 정종티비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누수가 났다가 안 났다가 났다가 안 났다가 이런 거는 복합적이라고, 원인이.
그리고 또 간단하게 아주 뭐 이렇게 정확한 건 아니지만 예측을 할 수 있는 또 하나의 단서가 있는데 결로하고 뭔가 이제 위층에서 누수에 의해서 발생하는 거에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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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떻게, 뭐가 차이죠?
아, 근데 이건 정확한 건 아니고 그냥 예측을 할 수 있는 건데 보통 이제 위층에서 누수가 발생했을 때는 천장에 이제 물이 이제 고이면서 조금 조금씩 뭐 뚝뚝 떨어지는 뭐 그런 현상도 볼 수 있는데 그 백화 현상이라고 해가지고 예, 방수제가 같이 녹아가지고 이제 물이 맺히는 거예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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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음. 아, 백화현상. 예, 한번 얘기해 주시죠. 음. 음. 음.
그러면은 이제 물방울 모양으로 그 하얗게 예, 예, 이렇게 생기는 고, 예, 그게 그건 이제 누수일 가능성이 좀 높다.
음. 꽃처럼 생기죠. 꽃처럼 쫙 생겨요, 이렇게. 아, 그렇게 얘기를 딱, 이거 좋은 정보예요, 진짜.
예,
백화가 생기면 누수의 가능성이 높다.
예,
당연하지. 왜냐면 그게 흘러가지고 생긴 거니까.
그쵸.
결로면은 그냥 이슬이, 온도 차이에서 이슬이 맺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게 생기지 아, 않겠죠.
네,
근데 누수가 나면은 백화라 그래서 하얀 꽃이 이렇게 핍니다.
네.
어, 그 아주 좋은 얘기 해주셨는데,
꽃도 피고 뭐 이렇게 뭐 동굴, 예, 동굴 같은 데 가면 종유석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고드름처럼, 야, 어, 좋은 얘기를
예. 그런 것처럼 이렇게 하얗게 뭔가 이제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예.
저는 이런 방송을 할 때마다 계속 소름이 돋을 때가 이럴 때예요. 예. 그 자료 화면을 제가 직접 저희 집을 제가 촬영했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목, 목욕탕 누수였어요.
아, 그래. 아, 그럼 뭐 거의 백 퍼센트죠.
백 퍼센트인데 이게 이거를 제가 한 이 년 걸쳐서 윗집하고 싸우고 관리소는 책임을 회피하려고 그러고, 보통 관리소에서 요새는 이제 안 그런 데도 많지만 그게 공동주택관리규약에 정확하게 없어.
그거는. 예.
누수 관련돼서 아마 없을 거예요. 층간소음은 있는데, 그러니까 그거는 관리사무소에서의 재량껏 이제 해결을 하는 건데, 관리소장님이 그거는 각자의 재산이기 때문에 세대간 알아서 해라 그럴 때가 있어. 말도 안 돼, 그거.
그쵸. 이게 피해 보상의 기준도 만약에 뭐 아파트 관리의 책임이 있을 경우에는 그러니까 외부 균열이나 아니면 뭐 실리콘 뭐 마감이라든지 그러니까 아파트 관리가 허술했을 때 발생하는 누수는 백 퍼센트 이제 아파트에서 배상을 해줘야 되고 위층에서 관리가 안 됐거나 위층에 결함이 있어서 예, 발생이 됐을 경우는 어, 위층과 위층에서 예, 백 퍼센트인데 그 피해 범위도 사실은 뭐 있다고는 하더라고요.
말도 안 돼. 음. 음. 그렇지. 음. 음. 그렇지. 그렇지. 어, 부실로 인해서. 그렇죠. 하는 거죠. 백 퍼센트죠. 그게. 음.
그러니까 뭐 백 퍼센트 뭐 그러니까 만약에 물이 누수가 돼가지고 어제 산 뭐 공, 공기청정기가 망가졌고 뭐 이런 것들은 사실 전문 변호인의 <laughs> 예, 그 컨설팅을 좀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제가 단편적으로 알고 있는 건 <clears throat> 그런 부분까지는 백 퍼센트 어, 피해 보상 받기는 어렵고, 일단은 뭐 누수에 의해서 뭔가 이제 천장에 그런 벽지라든지 뭐 기타 그거는 예, 기본적인 거고, 나머지는 이제 어, 아무래도 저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음. 아, 다른, 어, 망가졌다든지. 어, 그거는 이 차 피해에 대해서는, 음, 음, 음. 그렇지. 그런 것들은 기본적인 거 배상이 되죠. 예. 어, 이게 저희 방 벽인데요. 이게 다 물이에요.
어,
근데 이, 이걸 결로라고 하니. <laughs>
이게 이- 그 비전문가 입장에서 봤었을 때도
이렇게 증거가 나와도 일 년 반을 싸워야 되는 거예요. 그 윗집은 자기네가 불렀던 업체를 믿겠다.
음,
밑에 우리는 우리대로 아니 얘기가 다르지 않냐.
음, 음.
그래서 관리소를 개입을 시켰어.